와이파이를 끄고 엔에프씨와 데이터, 그리고 위치를 키세요. 장기요양 어플을 실행하여 줍니다. 핸드폰 번호를 입력 후 인증번호 요청을 누른 후 문자로 온 인증번호를 입력하여 확인을 눌러줍니다. 생년월일을 입력 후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이용약관 동의를 하고 약관동에 서명을 하고 확인을 눌러주면 됩니다. 이제부터 시작 태그 찍는 방법입니다. 어플을 실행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벽에 부착된 태그에 핸드폰 뒷면을 가져다 대면 해당 화면이 나옵니다. 방문 요양, 방문 목욕, 방문 간호로 뜹니다. 해당하는 급여 종류를 선택해주세요. 어르신 서비스 시작 안내 문구가 나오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이제부터 종료 태그입니다. 시작 태그와 똑같이 로그인한 후 핸드폰 뒷면을 태그에 가져다 대세요. 서비스 일을 클릭하여 그날의 지원 사항을 체크합니다. 서비스 이로 들어가 해당 시간을 넣어줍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시간 확인 후 영 분이 되도록 시간을 배분해주세요. 호전, 유지, 악화 중 하나를 선택하여 줍니다. 특이사항란에는 그날 있었던 일들이나 어르신 상태 및 요구사항, 요양보호사의 대처 및 결과를 적어주시면 되십니다. 마지막으로 요양보호사와 수급자 보호자의 서명을 받고 확인을 눌러 태그를 종료합니다. 방문 요양 서비스를 전송합니다 나오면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